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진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사실 나이 들어서 가장 많이 하는 고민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돈입니다. 건강도 물론 중요하지만 돈이 없으면 건강을 지키기도 쉽지 않죠. 병원비, 약값, 생활비, 심지어 교통비 같은 사소한 것까지 다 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자꾸 돈을 엉뚱한 데 쓰고 정작 필요한 데는 아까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예순이 넘어가니까 밤마다 이런저런 생각에 잠이 안 올 때가 많았습니다. 앞으로 건강은 얼마나 버텨줄까? 지금 가진 돈이 과연 평생을 지탱해 줄 수 있을까? 자식들한테 손 벌리는 일은 없었으면 하는데 혹시 그렇게 된다면 어쩌지? 참 걱정이 많더군요. 그런데 세월을 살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 노후를 위협하는 건 멀리 있는 사기꾼도 뉴스에 나오는 범죄자도 아닙니다. 의외로 아주 가까운 데서 우리 돈을 갉아먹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바로 가족, 친구, 그리고 체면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보고 겪은 사례들을 토대로 우리가 노년에 꼭 조심해야 할 다섯 가지 지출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아마 끝까지 들으시면
아, 맞아. 나도 이런 실수를 하고 있었구나.
하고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첫 번째는 성인 자녀 뒷바라지입니다. 여러분, 부모 마음이 어떻습니까? 자식이 힘들다고 하면 지갑부터 열게 되죠. 내가 조금 덜 쓰면 되지, 내가 고생하면 되지 이런 생각 저도 수십 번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게 정말 자식에게 도움이 되느냐는 겁니다. 제가 아는 김민철 어르신은 명예퇴직하면서 퇴직금 일억 오천만 원을 받으셨어요. 큰아들이 창업을 한다면서
아버지, 이번이 마지막 기회예요. 조금만 도와주세요.
했답니다. 아버지 입장에선 못 이기는 척 오천만 원을 내주셨습니다. 처음엔 성공해서 배로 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사업이 금세 무너졌습니다. 그 뒤로 또 다른 사업한다며 삼천만 원이 또 필요하다 했고 이후엔 이천만 원. 결국 거의 전부를 잃었습니다. 지금은 연금에 남은 돈 조금으로 생활하시는데 문제는 아들이 새 차를 할부로 사더라는 겁니다.
아버지 돈은 못 갚겠다면서 말이죠. 여러분, 이런 얘기 낯설지 않으실 겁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 뭐든 부모가 해줘야 한다는 생각이 강합니다. 집도, 결혼도, 심지어 취미까지도 부모 도움으로 해결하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세대는 어땠습니까? 집도 결혼도 다 스스로 해결했습니다. 오히려 부모님은 너 알아서 해라 하셨죠. 자식을 돕는 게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한 번만이 두 번, 세 번이 되고 결국 자식은 부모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됩니다. 부모는 돈도 잃고 자식은 독립심도 잃습니다. 결국 양쪽 다 불행해지는 거죠. 저도 큰아들이 사회에 나가면서 전세 자금 때문에 도움을 요청했을 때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그러더군요.
여보, 우리가 지금 다 내주면 얘는 평생 우리만 바라보게 돼. 차라리 힘들어도 자기가 벌어서 해결해야 한다고 알려줘야 해.
그 말이 맞더군요. 그래서 우리는 딱 잘라 말했습니다. 우리가 줄 수 있는 건 집이 아니라 내가 살아갈 힘이다. 힘들었지만 결국 아들은 스스로 벌어서 전세를 마련했고 지금은 누구보다 독립적으로 잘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식을 진짜 사랑한다면 돈이 아니라 자립할 기회를 주셔야 합니다. 이. 고수익 투자. 안전하다면 벌써 은행에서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수익 투자입니다. 나이 들수록 욕심이 생깁니다.
앞으로 벌 시간도 얼마 없어. 인생 한 방인데 한 번만 대박 터지면 돼.
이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은행에 넣어둔 돈 이자가 너무 적으니까 답답하더군요. 그럴 때 누군가 와서 원금 보장 연 십이 퍼센트 수익 이런 얘기를 하면 귀가 솔깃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은행이 왜 연 이 퍼센트밖에 안 줍니까? 안전하기 때문이죠. 누가 십 퍼센트씩 안전하게 줄 수 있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제 친구 중에서도 그런 유혹에 넘어갔습니다. 퇴직금 이억 원을 은행에 넣어두고 있었는데 지인이 안전한 펀드라면서 소개를 했습니다. 처음 몇 달은 이자가 꼬박꼬박 나오니 믿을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육 개월이 지나니 펀드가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억 원이 순식간에 반토막이 되더니 퇴직금을 모두 날리게 되었습니다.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이런 피해자가 제 주변에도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다들 똑같이 말합니다. 나는 괜찮을 줄 알았다. 투자는 절대 전화나 인터넷으로 하지 마세요. 은행 창구 가서 직접 상담하시고 혹시 하시더라도 작은 금액부터 하세요. 무엇보다도 원금 보장, 고수익 이런 말은 처음부터 거절하세요. 우리 나이에 중요한 건 얼마나 벌까가 아니라 어떻게 잃지 않을까입니다. 삼. 건강 관련 허위 상품. 세 번째는 건강 관련 허위 상품입니다. 노년의 가장 약한 부분이 건강입니다. 그래서 이 약만 먹으면 관절이 새로 난다. 이 기계 쓰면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온다. 이런 광고에 쉽게 속습니다. 우리 동네 한 어르신은 무릎이 아프셨는데 이웃이 소개해준 건강식품을 팔십만 원에 사셨습니다.
한 달만 드시면 걸음걸이가 달라집니다.
이런 말에 혹하신 거죠. 결국 일 년간 삼백만 원 넘게 쓰셨는데 효과가 없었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연골이 닳아서 수술이 필요하다고 하더군요. 저도 경험이 있습니다. 티비 광고에 나오는 건강식품을 몇 달씩 사 먹었어요. 그런데 정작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그러더군요.
이런 건 효과가 입증된 게 아닙니다. 차라리 운동이 낫습니다.
그 말 듣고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돈으로 해결하는 게 아닙니다. 정기검진, 병원 치료, 그리고 꾸준한 운동. 이게 답입니다. 비타민 정도는 약국에서 사 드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거 하나면 다 낫는다는 말 무조건 거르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체면 유지비입니다. 우리 세대는 체면 때문에 지갑을 참 많이 열었습니다. 동창 모임, 친목 모임, 경조사비, 술값, 심지어 옷까지. 저도 한때는 모임에 나가면 제가 꼭 한턱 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그래도 체면이 있지.
이런 마음이 있었죠. 그런데 돌이켜보니 그게 결국 제 생활비, 건강비를 갉아먹더군요. 제가 아는 장호순 어르신은 매달 백만 원 넘게 모임과 옷에 쓰셨습니다.
남들이 뭐라 할까봐 신경 쓰느라요. 그런데 정작 건강검진은 계속 미루고 치과 치료도 못 하셨어요. 결국 몸이 더 안 좋아져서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이 더 들어갔습니다. 진짜 친구라면 내가 술값 안 낸다고 해서 관계 끊지 않습니다. 옷이 작년 거라도 진심이면 곁에 남습니다. 체면에 쓰는 돈은 잠시 화려할 수 있지만 결국 나를 힘들게 합니다. 오. 돈을 써야 할 곳. 지출의 우선순위. 앞에서는 돈을 어디에 쓰면 안 되는지를 말씀드렸죠. 자녀 뒷바라지, 고수익 투자, 허위 건강식품, 체면, 유지비 이 네 가지는 정말 피해야 하는 지출입니다. 그럼 이제 반대로 돈을 꼭 써야 하는 곳, 다시 말해 지출의 우선순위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건강관리입니다. 건강은 말할 것도 없이 일 순위입니다. 병원비 아까워하다가 병을 오히려 키우는 분들이 계십니다. 검진 비용이 몇십만 원이라서 미뤘다가 아니라 사실 그걸 아껴서 몇 천만 원짜리 수술비를 떠안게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치과만 해도 그렇습니다. 작은 충치 치료는 몇만 원이면 끝나는데 미루다 보면 임플란트 수백만 원이 들어갑니다. 안과도 마찬가지예요. 초기에 치료하면 간단하지만 시기를 놓치면 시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돈은 정기검진, 치료, 재활 이런 데 아낌없이 쓰셔야 합니다. 이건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남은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두 번째는 기본 생활비입니다. 집세나 관리비, 식비, 교통비, 통신비 같은 건 절대 줄일 수 없는 지출입니다. 이 부분이 안정적으로 확보되어야 나머지 삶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매달 지출을 노트에 적어두는데 우선순위를 이렇게 정하더군요. 일 순위는 주거비, 이 순위는 식비, 삼 순위는 건강비, 사 순위는 교통통신비. 그리고 이 필수 지출을 먼저 계산하고 나서야 남는 돈으로 취미나 외식을 즐기시는 겁니다. 이 방식이 좋은 이유는 안정감입니다. 고정비를 먼저 확보하면 불필요한 불안이 줄어듭니다. 남은 돈이 얼마인지 뚜렷하니 모임이나 취미생활을 즐기더라도 마음이 훨씬 편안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삶의 즐거움을 위한 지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큰 돈이 들어야만 행복하다는 생각을 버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해외여행 대신 근교 여행도 좋습니다. 고급 취미 대신 산책, 독서, 무료 강좌, 도서관 프로그램도 충분히 즐겁습니다. 저는 요즘 동네 도서관에서 하는 무료 글쓰기 모임을 나갑니다. 돈 거의 안 들고 매주 사람들과 생각을 나누니 삶이 훨씬 풍요로워졌습니다. 또 한 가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작은 자기개발입니다. 컴퓨터 배우기, 악기 배우기, 또는 스마트폰 활용 강좌 같은 것들요. 요즘은 시니어 대상 무료 강좌가 많습니다. 이런 것에 돈을 조금 쓰는 건 절대 아깝지 않습니다. 오히려 머리를 쓰고 배우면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넷째는 소소한 즐거움에 대한 지출입니다. 꼭 거창한 게 아니어도 됩니다. 좋아하는 음식을 먹거나 꽃 한 송이를 사거나 작은 선물을 스스로에게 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소소한 행복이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중요한 건 남을 위한 허세 지출은 줄이고 나 자신을 위한 진짜 행복에 쓰라는 겁니다. 여러분, 돈은 욕심의 대상이 아닙니다. 돈은 내 삶을 지키는 방패입니다. 지금까지는 자식, 체면, 남을 위해 쓰는 게 많았다면 이제는 나를 위해 써도 괜찮습니다. 무심코 나가는 지출, 체면 때문에 쓰는 돈은 줄이고 건강과 생활, 나를 위한 작은 즐거움에 쓰는 것. 이게 바로 품격 있는 노후를 지키는 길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지혜를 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든든한 노후 보내시길 바랍니다.